다음으로 이어서 자, 주어진 코드를 제가 연주를 해보면요. C, F, C, G. 자, 이런 식으로 voice를 만들게 되는데 이 voice가 지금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인 root position, 기본 위치라고 모두 말하는 게 있죠. 그래서 전혀 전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바로 순서대로 쌓은 것들을 그대로 연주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3-way close라는 방법의 voice를 이용을 해가지고 voice leading을 만들었는데요. 생각을 해보면은 이 voicing은 몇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바로 leap. 다시 말해서 disjunct motion으로 우리가 하게 되면서 멜로디 라인이 이렇게 도약이 심한 그런 멜로디 라인이 형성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 어떤 구체적인 멜로디를 제시함으로써 다른 멜로디 라인과 부딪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large leap은 voice leading에서는 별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반드시 우리가 지양해야 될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 hard to play. 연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대부분의 우리가 뭐 기타라든지 아니면 voice도 마찬가지고 어떤 게 도약이 심한 경우는 대부분 다 연주를 하거나 부르기가 힘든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피아노라도 예외는 아니죠. 예를 들어서 제가 페달 없이 C와 이 코드를 연결해서 치려면은 상당히 어렵게 연주를 해야 됩니다. 저도 지금 연주를 하면서 여러 가지 두 손을 최대한 이용을 해가지고 하게 되거든요. C하고 F라는 가장 단순한 두 개의 코드지만은 이 코드가 연결할 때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연주법을 하게 되고요. 이건 다른 악기에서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병행 진행이 되는데 이 병행 진행 같은 경우는 각 그 성부의 독립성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이 성부의 독립성이라는 것은 바로 어떤 그 성부가 다른 성부를 침해함으로써 생기게 되는 어떤 그 라인에 대한 방해를 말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parallel motion이 계속 이어지게 되면은 이건 클래식도 마찬가지고 실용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좋은 진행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CFCG라는 진행은 어찌 보면 그렇게 좋은 진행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 CFCG라는 가장 기본적인 코드 진행을 가장 부드럽게 만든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앞에서 생긴 문제들을 다 이제 해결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large leap, 다시 말해서 disjunct motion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이거를 conjunct motion으로 바꾸게 되는 거죠. 그래서 top note를 보게 되면은 G음에서 A로 가게 되고 A에서 다시 G로 가고 G를 유지하는 가장 안정적인 라인을 가지고 있죠. 자, 두 번째 파트도 보게 되면은 미에서 파로 가게 되고 파에서 미로 가게 되고 미에서 레로 가는 한 칸 한 칸 한 칸 미, 파, 미, 레로 가는 단순한 진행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보게 되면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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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주 너무 쉬운 그런 진행을 가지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코드에 각자의 가지고 있는 세로줄이라고 할 수 있는 voicing도 충분히 해결하게 있고요. leap도 없고 어떤 그 병행 진행, 흔히 말하는 이런 parallel motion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런 leap을 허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코드의 기본적인 그 음을 제시함으로써 나머지 코드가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 베이스 라인을 제외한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안정적인 그런 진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걸 연주를 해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연주하기 굉장히 쉬운, 그러면서도 듣기도 굉장히 편한, 그러면서 다른 멜로디가 충분히 그 멜로디를 잘 쓸 수 있는 그런 라인들, 다시 말해서 백그라운드적인 역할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단원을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다음처럼 우리가 요약을 할 수 있는데 keep the voices in the middle register. 다시 말해서 중앙에 가급적이면 voicing을 만드는 거죠. 너무 이렇게 고음을 만드는 거는 또 다른 고음 악기들과 어떤 그런 충돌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싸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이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너무 낮으면 또 안 되겠죠. 이렇게 낮으면은 voice가 뭐 경우에 따라 어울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요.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가급적 middle range에서 우리가 voicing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generally between C3 and G4라고 하는데 C3라는 음은 이음이 되고요. G4라는 음은 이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에서 우리가 이제 voice leading을 만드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Use common tones from one chord to the next. 다시 말해서 다음 코드, 앞에 있는 코드와 뒤 코드에 같은 공통 코드가 있으면 그거를 잘 연결해서 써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if common tones are not available, common tone이 만약에 없다면은 use stepwise motion. 가급적이면은 stepwise, 한 단계 한 단계 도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씩 갈 수 있는 그런 stepwise motion을 사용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if possible, avoid extended parallel movement in all voices. 가급적이면은 모든 voice에서 이 parallel motion, 병행으로 가는 이런 것들은 쓰지 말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어떤 예외냐면 더블 베이스는 예외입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옥타브로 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각 파트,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가급적이면은 겹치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평행 진행, 다시 말해서 평행해서 이렇게 가지 않도록 만드시는 것이 바로 좋은 voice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버클리 음대 교재로 배우는 jazz harmony 제 37번째 이야기 voice leading에 대한 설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